아이티에 관한 이야기를 간단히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임복의 아이티 트렌드를 읽답니다. 안녕하세요. 이임복의 아이티 트렌드를 읽다. 일상 속 아이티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아이티에 대한 소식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이야기했던 대로 어제도 소식 전해드렸었죠. 아, 제 신간 웹 삼 점 영 책이 출간이 됐으니까 꼭 예스이십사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광고를 했고요. 아, 유튜브를 통해서 소식 남겨주신 이지연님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새해 복 많이 받을게요. 올해는 소통하는 시간 그리고 여러분들의 궁금점들 해결해드릴 수 있는 시간들 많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부터 가보죠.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전기차 얘기예요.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이럴수록 충전기도 많아져야 되는데 관심 가는 소식이 하나 나오기도 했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아파트에도 충전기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이 소식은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전합니다. 음, 전기차를 충전할 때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완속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급속이죠. 완속은 말 그대로 완만하게 천천히 충전해 주는 거고요. 급속은 빠르게 충전해 주는 대신에 돈이 좀 비쌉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있죠. 그런데 이제 저렴한 완속 충전기가 대부분의 아파트에는 충-, 그 설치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설치 신청을 이제 충전 사업자가 우리가 여기서 사업을 하겠습니다 하고 충전을 신청하는 게 아니라 아파트 입주자 대표가 신청할 수 있게 바뀝니다. 다만 이제 앞으로 계속 바뀌는 건 아니고 일월 이일, 그러니까 어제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신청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 무공해 통합 누리집 사이트가 있어요. 사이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어, 완속 충전기 철, 설치 신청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구매 및 지원 쪽에 있거든요. 쭉 내려가 보게 되면은 설치 신청이 있어갖고, 어, 굉장히 회사가 많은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지에스커넥트, 엘지 헬로비전, 에스케이에너지 쭉쭉 있고 대형채비도 있죠. 자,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보면은 타입도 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 부가세 포함해서 도대체 충전 요금은 얼마인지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서 이제 주문을 하시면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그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신청을 입주자 대표만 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내셔야 되고요. 이 건물의 소유자이거나 아니면 입주자의 대표이자, 대표이다. 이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증명하시기 위해서는 입주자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하고 회의록이 또 필요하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 요즘에는 거의 아파트에 고속충전기 혹은 이제 완속충전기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없으시다고 한다면은 동의와 회의록을 준비하신 다음에 신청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완속충전기 회사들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아파트 입주자 대표들한테 사업 소개하고 적극적인 영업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전기차 완속 충전기 설치 비용이 충전기 가격만 하더라도 오십에서 칠십만 원이고요. 설치 비용도 칠십만 원 정도, 백사십만 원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전력공사의 시설 부담금이 있어갖고 요거까지 다 하게 되면은 평균 백칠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부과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 지속적으로 충전할 때마다 수익을 볼 수 있잖아요. 이렇다 보니까 충전기는 무료로 설치를 해주고, 아, 나머지는 운영 비용으로 차감하는 경우들도 좀 있기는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각사에 전화해봐서 확인해 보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인 오늘 메인 소식으로 갈게요. 어, 여러분 슬립테크라고 혹시 알고 계시나요? 슬립테크. 잘 자는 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채널에서도 슬립테크를 도와줄 수 있는, 뭐 테크는 아니지만 베개를 소개해드렸던 바가 있었었는데, 이제 곧 열리는 오일부터 시작이죠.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 엘지전자가 공략하는 대상, 새로운 서비스를 내보이는 것도 슬립테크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름은 스마트 수면 케어 솔루션인데 이제 압축해서 그냥 브리즈라고 하는 네이밍이 정해졌어요. 브리즈. 브리즈 많이 들어봤었는데 이게 그 산들 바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캠핑용품을 파는데 이름도 브리즈문이라고 해서 브리즈란 이름을 쓰고 있는데 그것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상쾌한 아침을 맞이해라. 푹 자고서 요걸 뜻하는 거겠죠. 구성품이 좀 있어요. 이어셋하고 앱인데 잘 때 이어셋을 꽂아 놓으면은요, 잠이 잘 오는 사운드를 들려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런 소식이 나올 때는 뭐였었죠? 꼭 보도자료를 검색해 보시면 좋습니다. 보도자료에 일월 이일 날 떤 내용하고 사진들을 좀 보게 되면은, 근데 이게 이어폰인데 이어셋이 좀 커요. 굉장히 좀 귀에 커요. 이게 빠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이거는 직접 착용해보지 않고서는 모를 것 같습니다. 고리 모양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그렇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거를 귀에 딱 착용하고 자게 되면은 뇌파 측정을 이게 또 해줘요. 이어셋에서. 뇌파 측정을 할 뿐만 아니라 사운드를 계속해서 내보내는 겁니다. 잠이 잘 오는 사운드. 이게 신기한 게 그 뇌파 동조 사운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뇌파 동조 사운드. 이 뇌파 동조 사운드가 뭐지? 싶었는데 우리의 좌뇌랑 우뇌에 다른 주파수를 들려준다고 하네요. 그 주파수 차이가 있으면은 이게 잠이 좀 쉽게 든다 봅니다. 그 특정 수면 상태, 뭐 렘 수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깊이 자게 해주는 것 같아요. 깊은 수면 상태에서는 영 점 오에서 삼 헤르츠 정도 뇌파가 흐른다 알려져 있는데 이에 해당하는 이 헤르츠의 뇌파를 유도하기 위해서 왼쪽 귀, 오른쪽 귀에 각각 다른 거를 들려준다라고 하죠. 아, 이거 딱 듣는 순간에 역시 인간도 코딩이 된 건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합니다. 뇌파동조 사운드 외에도요, 루시드 폴이나 국내 아티스트들이 직접 작곡한 자장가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자장가 소리를 들으면서 푹 주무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연의 소리 에이에스엠알도 탑재가 됩니다. 팔십 개 사운드가 기본 내장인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음악이 있다라면은 이것도 같이, 어, 사운드를 더해서 재생도 할 수 있다 그래요. 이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좋아하시는 음악을 틀으면 되는데 이 음악을 틀음과 동시에 뇌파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사운드를 계속 쏴준 겁니다. 아씨, 얘기하다 보니까 엄청난데요, 이거. <laughs> 자, 어쨌든 요거 하나 하고 고객의 수면 데이터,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제가 푹 자고 있었을 때 이 데이터를 분석해갖고 수면 케어 솔루션, 이때 잠들어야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앱도 구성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 재밌을 것 같아서 저는 꼭 한번 써보고 싶은데 아쉽게도 아직은 금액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언제 이게 판매가 되는지도 정해져 있지 않은데, 어, 이미 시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천 명 정도의 체험단을 운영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곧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올해 상반기로 목표치는 나왔어요. 대신에 비싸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엘지가 꼭 이런 제품들 만나고 나, 만들고 나면은 금액을 좀 비싸게 내놓죠.
더군다나 이것들은 그냥 이어폰이 아니라 수면 측정 도구이다. 수면을 쉽게 해주기 만들 수 있는 특수한 도구이기 때문에 금액도 꽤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내친 김에 슬립테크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 드리게 되면은 씨이에스에서 처음으로 엘지가 슬립테크를 다루는 건 아닙니다. 이미 이천십칠 년부터 이슈가 되었던 상황이 있었고요. 잠을 잘 잔다는 거는 잠드는 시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도 개선을 해줘요. 예를 들어서 자는 동안에 하면서 수면 무호흡증을 겪으시는 분들도 있고 선잠을 자서 깊이 못 주무시는 분도 있고요. 불면증이 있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조명도 잘 조절되어야 되고 온도도 조절되어야 되고 소리를 조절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좀 필요하죠. 애플워치를 비롯해서 스마트워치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면 측정 모드도 슬립테크의 일종으로 봐야겠습니다. 엘지가 공략하는 건 소리를 넘어서 뇌파까지 한다는 게 저는 정말 괜찮아 보이고요. 기술이 발달할수록 더 많은 서비스들이 등장할 거예요. 코로나가 있기 전에 개인화된 헬스케어라는 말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개인화된 헬스케어 제품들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씨이에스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한꺼번에 몰아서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오늘부터 하나둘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결국에는 이야기 나왔던 것들 모습 그대로 나올 거기 때문에 흥미로운 것들은 지속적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이야기 듣던 대로 예스이십사에서 꼭 제 책 웹 삼 점 영 이임복 검색하면 나오니까 한 번쯤 응원 메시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내일 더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